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안녕하세요, 우파팀입니다.
어, 우파티가 둘이에요? Before after, 우리 우파원 우파투. 좀 요즘 좀 이슈가 하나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야기가 좀 있는데, 텔룰라이드가 우리나라에 출시가 된다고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들께 한번 이 텔룰라이드가 정말 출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뻥태기 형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니까요.
신차 정보에 대한 넘버원 일 티어 강사 뻥 선생님께 한번 그 텔루라이드 출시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뻥 선생님, 텔루라이드 출시하나요?
안 합니다. 왜 그런 헛소리를 짓거리는 거야?
아이고.
<laughs> 텔루라이드는 원래 초기부터 안 나오는 모델입니다.
아,
네.
왜 안 나오는 거죠?
만약에라도 프라이드, 프라이드 유비, 지금 나오고 있는 유비, 프라이드 신형, 그리고 소울, 카니발, 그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생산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수출을 내보내는 거면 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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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하지만 텔루라이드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판매가 안 됩니다.
그렇죠.
이게 왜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현대기아가 요즘에 그 아시겠지만 이제 노조분들을 욕하는 게 아니라 노조분들도 이제 그 한 회사의 직원분들이시잖아요.
네. 음. 맞아요. 음.
전기차 생산 라인을 늘리게 되면 전기차는 부품이 많이 들어가는 게 없기 때문에 생산 라인의 직원분들이 인원 감축이 됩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일반 내연기관과 전기차와 생산 라인 자체가 다르잖아요.
네.
아예.
맞아요.
예, 조립하는 시간도 엄연히 다르고, 텔루라이드 같은 경우도 중복되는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모하비, 대표적인 예로 모하비가 있잖아요.
그죠? 모하비가 거의 중복되죠.
네, 모하비, 카니발, 소렌토가 있습니다.
네.
텔루라이드 만약에 나와요. 가격이 얼마가 될 것 같아요?
거요?
예전에 우리가 한번 알아봤잖아요.
네.
직수로 갖고 오게 되면 얼마 정도 할까? 대략 한 칠, 팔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죠. 생각보다 진짜 비싸요.
그렇죠. 비싸요.
어.
예. 텔루라이드는 절대로 국내에서 나올 수가 없는 생산 라인 자체를 꾸미고 있어요. 현대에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팰리세이드는 엄청 잘 팔려요.
네.
산타페 보세요.
그죠. 아, 처참해요.
예. 그러니까요. 텔루라이드 마찬가지입니다. 텔루라이드 많이 나오게 되면은 소렌토 안 팔리겠어요?
아, 그죠.
소렌토 안 팔리죠. 예, 그것처럼 기아는 뭐랄까요, 전략적으로 굉장히 많이 그렇게 해요.
이렇게, 음.
그리고 중국형도 벌써 아시겠지만 텔루라이드급으로 중국형의 모델도 지금 더 엄연히 딱 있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식으로 있잖아요. 하지만 국내에는 나오지는 않아요, 절대로 그게.
음, 겹치니까.
그쵸.
뭐, 대표적으로 현대자동차 뭐, 쿠스토.
네.
요것도 카니발과 스타리아 이제 좀 애매하기 때문에 출시를 안 하는 것처럼 텔룰라이드가 우리나라에 출시할 확률은 거의 이제 낮다.
네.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라도 쿠스토가 진짜 국내에 나오게 되면요, 카니발 분명히 영향 많이 갑니다.
아, 많이 봤죠. 진짜 엄청 봤죠.
네, 많이 받아요.
얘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출시를 안 할 거다.
그렇죠.
그 왜냐면 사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다양한 차들을 출시를 해줘서 선택의 폭을 다양하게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텔룰라이드도 있고 막 쿠스토도.
네.
왜냐면 카니발 진짜 크거든요. 이게 운전이 좀 버겁기도 하고 주차선도 버거운데 그거보다 좀 더 더 작은 사이즈의 카니발처럼 이 미니밴이 있다면 진짜 엄청 팔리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콤팩트한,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따지면은 이제 카렌스하고 기아의 카렌스, 현대에서는 이제 카렌스급으로 나온 차가 거의 없었잖아요.
네. 네. 그쵸. 트라제가 좀 있긴 했었는데 그거 좀 달랐죠.
네. 트라제도 인승으로 따지면은 카니발과 비슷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었어요.
네네네.
근데 트라제가 이제 단종이 되면서 이제 기아는 이제 카니발 승합으로만 밀고 나가잖아요.
맞아요.
근데 쿠스토가 진짜 국내에 만약에 나오게 된다 하면 아직까지는 미정이래요.
요것도 나올 수가 있구나.
아니, 아직 여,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야. 예예.
<laughs> 예.
나올 수도 있답니다.
예. 그러니까 현대기아는 아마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나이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이제 현대기아 관계자 윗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네. 네네네네. 그럼요.
예.
분명히.
야, 이거 한번 팔아보자.
아.
그러면 나오는 거야. 예, 그 양재동 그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어. 예, 그, 그, 저기, 전략기획실 같이.
양재동 본사에 그 지하에 그 디자인실처럼 남들이 봤을 땐 벽이지만 벽이 딱 열리면서 거기 안에 예, 딱 그 이제 고위 관리직들이 이사급들이 이렇게 딱 앉아 있고 이제 어, 회장님이 딱 들어가서 이제 야, 옵션 이거 빼, 이거 빼, 그러면 빼는 거야.
응. 집은 딱 하면 이렇게. 응. 응. 아, 거기서 모든 게 정해지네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 차들도 이제 이동을 할 때는 연구소 쪽에서 이제 이동을 할 때는 일반 레카로 견인 안 해요.
야. 응. 응.
이제 그거 알죠? wing body 이거요. 가리, 아예 가리는 거.
예, 저 완전 다 갈려져 있는 거.
예. 지게차로 왜 연구소 잘 보면은 지게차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싣는 게 있어요. 예.
아.
그렇게 한단 말이죠.
완전 가려지게.
예. 아, 물론 이제 얘기가 좀 삼천 퍼센트 빠졌는데 텔루라이드는 결과적으로 국내에 나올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네. 쿠스토는 좀 확률이 있는데, 어, 모릅니다.
그것도 몰라요. 예, 그거는 몰라요.
이거, 이거, 이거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예.
그럴 수도 있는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는데, 텔룰라이드는 일말에, 일말에 그것도 없다.
그렇죠. 네.
저번에 제가 왜 이렇게 자꾸 출시설이 이야기가 나오나 좀 고민했더니만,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던데요?
돌아다니는 차들 잘 보시면요, 남바판을 잘 보시면은 남바는 네 개예요.
네. 맞아요.
예, 테스트카는 모든 차들은 남바가 네 개입니다.
네.
하지만 정식으로 이제 공대에 돌아다니는 차들 같은 경우에 남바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바가 보통 일곱 자리죠.
네. 일곱 자리죠. 이게 좀, 뭐,
네, 네, 일곱 자리나 여덟 자리, 아니 여섯 자리, 예, 여섯 자리 그렇게, 예, 그렇게 그렇게 되지.
여섯 자리. 이거 뭐 하나 늘어났으니까. 응.
그걸 인판을 보셨다고 너 뻥태기 티비 막, 어, 막 우파랑 같이 방송해가지고 텔루라이드 나 안 나온 대로 쓰면서 어, 내가 어디 해수욕장에서 봤다고 막 사진 찍어서 막 나한테 카톡 막 제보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어. 응.
여러분들 나오면 나온다고 얘기하죠. 내가 뭔 상관이야. 그 차가 나오던가 말던가.
그러니까. 어, 맞아요.
그잖아요. 예, 나오면 나온다고 말을 하죠. 근데 안 나오는 걸 안 나온다고 말을 했는데 왜 내가 그걸 욕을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그 차를, 그 차가 잘 팔리면 내가 뭐 돈, 우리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뻥튀기형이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 있는 그대로 아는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린 겁니다.
예.
되게 안타까워요.
그쵸. 네.
이러면 이런다 욕하고 저러면 저런다 욕하고 좀 미쳐 팔짝 뛰고 있는데,
기아 보세요. 텔루라이드 안 나와도 카니발 프론트 엄청 잘 팔려요.
하... 맞아요. 뭐 지금 뭐 산타페 그냥 압살하고 막 그냥 막 이러기 때문에,
그잖아요. 예. 산타페는 앞서지만 팰리세이드가 지금 너무 승승장구잖아요.
아, 그래서 이걸 좀 아마 고민도 좀 하고 좀 있지 않을까 생각도 좀 하는데, 자, 그러면 요런 생각도 조금은 드는데요.
그렇죠. 예.
기아에서 텔룰라이드 급으로 새로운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이 기대도 좀 하고 있는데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아시는 거 있잖아요.
프로젝트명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해가지고 이제 신차 계획 발표가 이제 쭉 공개가 된 게 있어요.
네, 그죠?
근데 비공개로 공개가 된 게 있는데, 그 차는 이제 텔루라이드 내연기관 차잖아요.
맞아요.
예, 전기차 라인으로 나옵니다.
아, 대형 에스유브이급으로 전기차 텔룰라이드급으로
네. 네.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아이오닉 세븐을 겨냥해서 나올 것 같아요.
아이오닉이 아이오닉 파이브, 지금 나온 우리 아이오닉 파이브와 식스는 스포츠카 쿠페, 그리고 세븐이 대형 SUV 전기차로 나오는데요.
네. 네.
그 차와 경쟁하는 모델로 기아 자동차에서도 지금 출시한다고 우리 뻥태기 또 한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확정이 된 건가요? 근데 이거는?
확정됐죠. 프로, 프로젝트명이 나왔다 하면은 무조건 확정된 거예요.
오, 야, 그 이,
네. 근데 이제 연, 연도수가 이제 출시 예정, 이 계획표를 보면요.
네,
출시 계획, 그러니까 테스트 계획 날짜, 그 다음에 뭐 피 원 단계, 피 투 단계 날짜 일정, 그 다음에 이제 뭐 출시 예정일 해가지고 나온 게 있어요.
음, 음, 네, 네,
하지만 그게 일정이 다 지금 전부 다 맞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정확히 못 드리냐면은 요즘에 이제 반도체 수급이라든가 지금 모든 걸 다 이제 조절을 하기 때문에.
음. 또 품질 이슈 문제도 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나중에 차가 이 차를 이제 개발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뭐 노조라든가, 네, 윗사람들이 야 이거 안 돼!
맞아요.
또 끝이에요.
이거 진짜 그냥 완전 완전 맵지예요.
<laughs> 네, 완전 백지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게 이제 테슬라 수출형 이제 전기차들하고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테슬라급보다 더 좋은 전기 차량들을 현대기아에서는 벌써 개발을 다 끝내놓은 상태예요.
맞아요.
오죽하면 주행 가는 거리가 팔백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까지 가는 전기차들이 개발이 다 돼 있어요.
아직 내놓지만 않은 것 뿐이에요.
하지 내놓지를 못하는 거죠.
맞아.
네, 순차적으로 내놓을 예정입니다.
음. 네.
다른 타 메이커 회사에서는 현대기아 차들을 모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음.
예.
아, 이거 근데 안 믿는 분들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야, 현빠, 현빠 차를 왜 모방을 해 그러는데, 여러분들 우리나라 차들도 중국 차들 갖고 와가지고 모방을 되게 많이 해요.
예. 아, 맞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창조는 모방의 어머니.
그렇죠.
아, 반대냐? 그래, 모방은 창조. 그게 반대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서로가 서로를 좀 합니다.
근데 이제 그죠. 이제 그만큼 현대기아가 이제 강력한 경쟁 구도로 들어가 있는 메이커 회사가 됐다는 거죠.
그죠. 나름 그래도 자부심을 가질 만한 그런 부분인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여러분 진짜 제가 유럽 나가면은 그 N 브랜드, N이 되게 인기가 생각보다 많아요.
네.
아이서티 N, 뭐 벨로스터 N 뭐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안 팔리는 차들은 유럽에서 엄청 잘 팔려요.
맞아요. 진짜 정말 유럽에서 뜨겁습니다.
네. 맞아요. 유럽 사람들은 굉장히 경제적인, 네, 디자인이 이쁘고 굉장히 경제적인 차들을 굉장히 많이 뽑아요.
음. 딱 아이서티, 벨로스터 같은 소형 해치백의 고성능 모델 아주 화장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왜건.
S클래스 하나 갖다 놓고 bmw 칠 시리즈 하나 갖다 놓고 지구공 하나 갖다 놓고 유럽 사람들한테 뭐 탈래요 물어보면은 선택을 바로 안 하고 다 타보고 결정을 해요.
음. 맞아요. 진짜 꼼꼼하게.
네. 우리나라 사람 봐봐요. 아예 무조건 S클래스지.
어, 진짜 그래요, 진짜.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텔룰라이드가 이제 출시를 안 하고, 그 이제 그 전기차 모델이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이후에 출시가 될 차량들을 한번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보면 어떨까요?
네. 내연기관 차보다 전기차의 개발을 굉장히 중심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맞아요. 좀 넘어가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소형차 기준점으로 전기차도 나올 예정이고요.
어, 진짜요? 막, 막 모닝이나 뭐 스파크나 뭐 이런.
네. 네, 그러니까 네. 새로 신모델이긴 한데 이제 그런 이제 후속 모델이다 그건 아니고요.
네.
소형 모델의 전기차도 나올 예정이고, 왜 현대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에이엑스원도 나오잖아요.
아, 야, 맞아요.
예, 근데 뭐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뭐 팔백만 원대, 구백만 원대로 나온다 말씀 많이 하시는데, 아니 레이가 풀옵션이 천팔백이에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지금 좀,
<laughs> 아니 진짜 에이엑스원이 나오잖아요.
네.
에이엑스원이 뭐 팔구백만 원대로 나온다 말씀 많이 하시는데 어느 차가 팔구백만 원대 나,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요즘에 시장이 모닝 깡통도 천만 원이 넘는데 그 가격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기아 자동차에서 스포츠카도 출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지티카라고 해가지고요.
어, 네.
지금 현재 이제 개발은 아직 안 들어갔고요.
네.
지금 프레스, 프레임, 바디, 바디만 지금 형성해가지고 이제 디자인, 예, 이렇게 만들고만 있다고 들었어요.
만들고 있구나, 이렇게. 왜냐면 이제 제네시스도 전기차로 해가지고 스포츠카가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기아에서도 전기차 모델로 어, 지티카가 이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마 정말 내년, 내후년에도 이제 새로운 멋진 차들이 많이 나올 텐데요. 우리 뻥태기 형과 함께 또 빠르게 한번 정보를 또 전달해 드리고요. 잘못된 정보도 있으면 이야기해 드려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신차로 나오는 차들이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전기차 라인으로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이후에 출시될 차도 우리 또 뻥태기 형과 한발 빨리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이런 차들이 나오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또 잘못된 정보가 있으면 또 뻥태기 또 멱살 끌고 와가지고, 지금 여기 찍는 데가 지금 뻥태기 형 사무실 옆이에요.
네. 네. 네.
바로 끌고 와가지고 또 찍, 찍는 것처럼 잘못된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또 정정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피원 단계일 때 저희가 이제 리뷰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초기 단계 테스트카다 보니까 저희가 설명을 할 때 눈에 보이는 걸로만 설명을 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잘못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나중에 완성차가 나갈 때는.
네.
네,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바뀔 수도 있어요. 그 부분 꼭 어, 명심하십시오.
예. 하지만 크게 바뀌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악플을 다시기 전에 카톡으로 문제 문의 이제 가, 그 아마 이제 좀 내, 내보내서 아래 카톡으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하나 드릴게요.
음. 네. 네. 여기, 여기 차팔계 전화번호 있죠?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아, 네. 제가 또 이제 차팔계 또 이제 시작을 했죠.
네. 어, 어, 되게 재밌어요.
예.
어.
<laughs>
차 할인부터 시작해서 뭐 리스, 렌트 다 합니다.
네, 네.
여기, 여기를 그냥 막 열받거나, 아, 짜증나거나 욕하고 싶어.
아, 네.
술 먹고 막 화가 나.
<laughs>
여기 차팔계 전화번호 보이죠? 어, 전화해서 시원하게 욕 봐가지고.
아, 예. 아, 새벽에 이제 그 카톡을 보내시는 분들 많아요.
어. 어, 진짜요?
예. 욕하셔도 괜찮긴 한데 제발 부탁인데 가족 욕은 하지 마세요.
아, 자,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차 궁금한 거나 할인, 뭐 그다음에 차 살려고 하는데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옆집 형 같은 스타일이에요. 지금 여기 우리 영상에 보이는 그 스타일 그대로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꼭 약속을 드리고 싶은 거는 신차에 대한 소식과 모든 정보는 우파티비에서 먼저 손으로 공개를 할 겁니다.
음. 그 의리남. 아, 그죠.
왜냐면은 제 채널에서 공개를 하잖아요.
음.
고소가 들어오더라고요.
아.
<laughs>
어쨌든 우리 차팔계 우리 뻥태기 형한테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뻥바.
네. 우바.